조금 늦게 핀 너의 꽃은 더 오래도록 짙은 향기가 피어낼 거야. 조금 길었던 너의 밤에
안녕하세요. YMS 중등 3학년 신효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매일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다 보니까 사건과 문제와 위기 속에서 기다림이 생겼던 것 같고 귀한 선생님들과의 만남의 축복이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생각도 깊어지고 어떤 상황이 오든지 복음으로 연결하는 모습을 저 스스로 많이 본 것 같아서 좀 뿌듯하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좀 확고해지면서 믿음이 좀 확립이 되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배 중심이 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말씀을 대하고 예배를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는가 부분이 좀 많이 변화되었던 것 같습니다.
후배들에게 옳고 그른 것을 가르쳐주는 리더의 모습을 보았는데요. 많이 배운 것 같고 말씀을 듣고 나누는 것에 대한 저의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 제게는 가장 편한 시간인 것 같아요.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들으면서 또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교회의 중요성을 느끼게 된 중등 3학년이었습니다.
계속 기도를 하면서 사실 응답을 주시지 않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기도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더 생각하게 하시고 지금 돌아와서 생각해보면 은혜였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걱정들을 다 기회로 만들어주셨고 앞으로도 나에게 많은 은혜를 더하여 주실 하나님이시기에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감사한데요. 교회에 남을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MS에 다니면서 영적으로 성장했다는 점, 학업과 더불어서 저의 달란트와 많은 기능의 길을 열어주신 점이 가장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다져졌고 복음으로 나의 마음이 정리가 된 것 같아서 하나님께 감사하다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특히 이 예전 교회가 있어서 예배 드릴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사건과 문제들이 올 때 하나님께서 항상 나를 놓치지 않으셨던 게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아쉬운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점을 발판 삼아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싶습니다.
선생님들께 순종하고 학업의 생활에 열심을 다해야겠다 생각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자 한 것 같습니다.
더 성실하게 살아야겠고요. 홀로의 시간을 더 많이 가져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적 싸움이 어디서든지 되고 또 말씀으로 감사하는 인생 되었으면 좋겠다 기도하고 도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없고 기도가 없으면 제 힘으로는 할 수 없다라는 결론이 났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 하자라는 다짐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게 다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여러 가지 위기 오고 문제 오겠지만 꼭 승리하길 바란다. 새로운 학년이 들어오게 됐는데 이끌어주고 기도해줬으면 좋겠다.
예배 하나하나 다 소중하고 간절한 예배가 되길 바랄게.
힘든 일 있으면 편하게 와서 얘기해줘. 열심히 듣고 열심히 기도해줄게.
얘들아, 잘 생각하고 행동하렴.
부족한 선배로서 말할 것이 이거 하나밖에 없다. 열심히 살아.
예배 승리해.
우리 다가올 미래를 위해 기도하며 살아가자.
예전교회 모든 성도님분들 YMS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 부모님의 영적인 말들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기도해 주신 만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예배 속에서 또 말씀 속에서 준비돼가는 자 되겠습니다.
이렇게 축복된 자리에 있게 해주신 목사님, 전도사님,
열심히 가르쳐주시는 선생님들, 부모님들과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감사 인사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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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주시는 분께.